안녕! 엄마 부부의 첫째 시연입니다. 오늘은 엄마 분리수거를 도와줘서 5,000원을 받았는데 이렇게 슬라임을 3개 샀어요. 봐봐요. 1,000원, 여기도 1,000원, 여기 1,000원. 자, 이거는 만졌고요. 먼저 만졌어요. 이거는 나중에. 이거 먼저. 기포가 많이 찼죠. 이거 한 번 만지면 기포가 많이 차는 거라서. 이거는 봐봐요. 이것도 똑같은 건데 색깔이 달라요. 반짝이는 똑같아요. 처음에도 반짝이들을 이렇게 가라앉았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바풍을 먼저 해볼 건데 이거는 잘 안 될 수가 있어. 떨어지겠다. 와, 이거 아니었어 진짜. 오랜만에 해가지고. 그래도 된 거 맞아요? 아니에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 이렇게. 펴준다. 야, 진짜. 다시 도전! 시연이, 운은 어떨지. 오늘 바풍 되면 전 잠 못 잡니다. 너무 기뻐서. 오늘 된 건 맞죠? 아까 전에 부어올랐다가 됐어요. 꿀팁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다음에 또. 어머야. 사이다 향이 나는데 기포가 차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원래는 밑에 반짝이가 차야 되거든요. 이거 똑같은 제조품이에요. 이거는 사이다 향이에요. 이것도 사이다 향, 이것도 사이다 향. 아시겠죠? 이거는 톡 이렇게 끊어줘요. 제가 바풍을 잘 못해요. 옛날에 진짜 잘했는데 <laughs> 오랜만에 하니까 못하잖아. 한 거예요? 한 거예요? 한 거예요? 이거 바풍 된 거예요? 바풍 된 거예요? 바풍 된 거예요 혹시? 댓글로 달아주세요. 댓글 댓글. 된 거야. <laughs> 됐어. 저 그림이라도 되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거든요. 오랜만에 해가지고 잘 안 되더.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이거 바풍하는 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안 되죠? 근데 입속으로 들어간다. 이건 잘 돼요. 1, 2, 자, 10가지. 1, 2, 3, 4, 5, 6, 7, 8, 9, 10. 제가 가장 좋아하는 소리인데 1, 2, 3, 4, 5, 6. 된 거예요? 얘기해주세요. 안 된 거예요? 흰개가 나오죠. 된 거예요. 된 거예요. 맞죠? 된 거예요. 된 거야. 된 거야. 된 거야. 된 거예요. 자, 이렇게.
너가 빵꾸 꼈나? 혹시 너가 있니? 혹시 너가? 혹시 너가 빵꾸 꼈니? 유후! 나와. 나와. 안 나와져요. 무조건 안 넣어집니다. 넘칩니다. 먹지마 캔 슬라임은 사면 안 될 것 같아요. 사실은 사도 돼요. 이거 엄청 재밌어요. 이거는 물방울 소리도 나고 ASMR 찍어도 되겠다. 다음에는 이거 슬라임 ASMR 탄 갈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3탄 돌아왔는데요. 3탄이 인사입니다. 안녕! 다음에 만나요.